피 없다.
어, 점프, 점프. 우리 집 이 층.
일 층. 어, 와, 이- 꿀집 일 층이랑 이 층. 하나씩. 이걸 내가 지어? 고수인가?
몸 내밀지 말고 있어봐.
어.
이 층 뒷문 쪽으로.
뒷문에서 연막 피고. 됐습니다.
얘 하나 남았나봐. 형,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 뭐야.
화장실 기절.
갈까?
일 층 일 층.
일 층, 일 층, 화장실.
어떻게 해요?
끝, 끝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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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차!
어디 먼저 할래? 가주는 중. 다 왔어.
형태 삼 번 위에.
죽여버려!
지금 삼 번 위에다.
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 한 대. 머리 맞췄다. 나이스. 한 대 더, 한 명 더.
밑에, 밑에도 있어.
한 대. 두 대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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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따라와.
아, 제발. 아, 잘못 샀어. 반도 안. 이거, 삼 번. 아, 뭐, 여기 왜 또 있어? 이 층, 이 층이랑 삼 번.
자살? 가면 살려? 가면 살려?
왼쪽, 오른쪽 하나씩 있어. 잡아줘!
이노닉스를 살려라. 이노닉스를 살려라.
아, 폭 던졌는데.
바로 쏘실게요. 그냥 넣어주세요. 반대 일 층.
야, 뭐야, 올라, 올라가, 올라가.
반대 일 층 기절. 야, 계단 해포!
빠져봐.
반대 일 층 기절이야.
내려왔다.
아, 반대 있어요?
야, 어, 어.
야, 이씨야!
사운드, 사운드 많아요. 사운드, 사운드 세 개, 사운드 세 개. 어, 저희 집에 셋, 저희 집에 셋.
왜 또 밟냐, 왜?
어, 뭐야?
<laughs>
뭐야? 어?
왜 또 밟냐, 저, 태민이.
아, 병신아.
아, 씨.
<laughs> 태민이 씨 나갔다 왜 또 와, 또 밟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안 밟힐 줄 알았는데 왜 밟히지?
아! <laughs>
아, 진짜 존나.
아,
아, 로, 아, 로키.
아니, 동아씨 근데 그거 올라가다가 옆에 집 쏘는 게 맞아요, 그거?
아, 로키, 아유.
그러니까.
에?
아, 저, 아,
아유, 그, 그, 그 가는 게 맞아요?
아.
해줄까?
어, 이거 내가 살릴 수 있는 거냐, 이거?
업어, 업고 뒤로 빠지는 거 아니면.
음.
야, 움직이지 마, 캐릭터.
봐주는 중 계속.
가만히 있어. 카리 쪽으로 뛰어.
얘 뒤로 빠졌다.
냉.
뛰어.
아.
어, 저기.
예! <laughs> 살았다, 씨발.
예.
어디야?
한 번 바이. 이거 하나 아니다잉?
거의 혹성 탈 심폐소생술.
한 번만이 대가리 안 돼.
다리 살아 재고들이요. 난 총이 없, 난 총이 없어서 뛰어갈게.
왼쪽에 하나 더 있다. 핑. 핑나무 뒤, 핑나무 뒤.
핑나무 뒤 빈사.
빈사?
아, 빈, 삼 번, 삼 번 쪽. 각 본 벌려주나?
핑 하나 더, 핑 하나 더.
잡아가는.
왼쪽 끝에 까 기절.
어, 뭐야. 어떻게 왔어?
삼 번 말고 또 있다.
정영이 형 핑바이.
삼 번에서 맞다나?
핑바이, 핑바이 왔다.
잡았, 잡았어.
아, 잠깐만.
뭐 뭐야?
그리고 왼쪽, 왼쪽 라스트. 이거 핑, 핑 쪽.
차 총알이 왜 나?
잠깐만. 보고 갈게.
아, 녹았네.
내 왼쪽 왔다.
왼쪽으로 간다.
끝, 끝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, 우리 팀. 어디야, 재민아.
몰라? 집에 있는 것 같은데?
집에 둘일 거예요, 핑집.
왼쪽으로 붙인 게 좋을 듯?
정면에 쏘더라.
오른쪽 밖으로 나오는 거 봐, 봐줄 수 있어.
퍽퍽폭 갔다.
잡았어. 들어와줘. 집안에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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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야야.
어떻게 해줘?
태민 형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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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벼락 담벼락. 이 번 이 번 담벼락.
오케이, 오케이. 왼쪽으로 해줄게. 기다려봐. 나올 준비해.
인형 천천히 해. 내가 할게.
나올 준비해.
고고고고고고고고고. Nice nice.
그래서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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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?
두 명, 두 명, 두 명. 두 명 남았다, 야.
어?
야, 야, 동환아, 삼 번 가, 삼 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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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?
그저기 집, 집에 저기 있었어.
아니, 우리 왜 서로 덮는 게 없어? 우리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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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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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바퀴 갔어 바퀴 갔어
빨리, 빨리, 삼 번에, 삼 번에.
<laughs>
더 빨리. <laughs>
오, 내 쪽에 경찰차.
얘, 얘들아.
<laughs> 잘.
<laughs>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
얘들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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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강, 강태민, 나 니 품 밖에 주려고 니 방송에서 춤도 췄는데.
어.
어?
어.
아, 나 방송 준비하고 있어. 킬게.
이거 사람 있어. 오.
오, 예, 네, 오, 끄갑.
야, 야.
오, 쉣.
얘네 피 많이 갈았어. 폭포.
콩 날라온다.
야.
어, 씨발.
아, 여기 바로 앞담이 하나 붙어있다. 바로 앞담.
뒤에.
아, 여기구나.
나서 하나?
야, 펴라.
피 없다.
오, 교부, 교부. 오호.
어이도.
나이스. 아,
연장자부터
교부다.
쇼부다.
이미 내려와 있는 데 있다. 삼 번, 삼 번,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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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여기.
둘, 오른쪽으로.
아, 형, 나 멀리서 너무 써.
멀리 기절이야.
아, 씨, 안 맞아. 저, 동안에 니 바로 밑에 하나 있다.
기절, 기절. 걸어붙던 얘 기절.
하나 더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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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돌집에도 있다.
담배 존나 탱이긴 해.
돌집이랑 이거 일, 이 같은 팀인 듯?
이거 일 번 팀 붙여서 폭 작업 칠게요.
예. 저 잠깐 도핑 중이라 못 봐드려요.
예, 괜찮습니다, 람지.
예. 노란 건물에 둘 다 다 있었어요.
작업 칠게요, 저.
예, 괜찮습니다. 맡겨만 주세요.
왼쪽 밖으로 나, 왼쪽 밖으로 나와서 쏘는 건 쏴주시.
안에 보여,
이 층 한 대, 이 층 한 대, 이 층 한 대.
오케이, 나 이 층에다 폭 넣을게. 나 이 층 폭 넣는다.
예. 너, 너. 어, 미친놈! 어, 저 새끼.
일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 있었어.
돌집은요?
돌집 있었어요. 걸어붙고 있는 거 몰라.
왜 안 붙죠?
나 포칼 테니까 이 층 봐줘.
어, 봐줄게.
왜 안 내려줘, 씨. 뭐야, 왜 이래?
베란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?
일 층, 일 층.
야, 왼쪽 이, 창문 창문 창문.
어.
두 대 때려놨다 로키야.
네.
나이스.
잡았어.
희주 형 걔 한 대 맞춰줬어. 스르.
어디?
드라고.
대한대로 하지 말고 위치 브리핑 해줘.
그 일 층 돌집 형.
이 번 조심해.
형 보고 있더니.
가시고.
바이, 바이, 바이. 잘, 자자자자자자. 얘들 안 가져도 되지?
안 와도 돼. 끝났어.
그럴 것 같았어. 뭐지?
오해 살리, 오해 살리게. 아뜨, 아뜨, 아뜨. 아뜨,
확인이요.
잡았죠?
어딘데요?
몰라요.
보여요? 어, 원형경기.